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의 인상적인 수치에 대한 응답으로 테슬라 팀이 어려운 시기에도 계속해서 놀라울 정도로 잘해왔기 때문에 매우 자랑스럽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의 역대급 기록과 유럽에서의 모델 Y 돌풍으로 인한 기록적인 수치들이 테슬라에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팀에 공을 돌리면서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현재 시스템 구축이 완벽하게 되어 있고 운영이 잘 되고 있어 본인이 할 게 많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식이 많이 하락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너무 신경을 안 쓰고 트위터에만 신경을 쓴다는 주주들의 불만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트위터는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해야 될 일이 많고 시스템 구축도 전혀 되지 않고 있지만 스페이스X와 테슬라는 본인을 필요로 한 부분이 거의 없다고 하네요. 참고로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경영진과 엔지니어 모두 현재 세계 최고로 유능한 인재들이 모여있고 라인업도 최강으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충분히 서운할 수 있는 문제고 앞으로 테슬라에도 좀 더 신경을 써주는 모습을 보여주길 원하고 있을 겁니다. 12월 7일 테슬라는 태국의 매장 오픈과 함께 공식적으로 태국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현지 간행물에 따르면 처음 24시간 동안 4242대의 모델3와 모델 Y에 대한 주문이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테슬라 자동차에 대한 현지 시장의 인기가 심상치가 않은데요. 첫날 전체 주문이 4242건 접수가 되었으며 48시간 동안 주문 건수가 5,000건을 초과했다 보고되었고 분명히 이 주문량에 대한 속도는 매우 인상적입니다. 참고로 테슬라 회사는 2023년 1분기에 태국 서비스 센터와 슈퍼차저를 오픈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태국 전체 자동차 시장은 연간 150만 대에서 200만 대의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국에서의 테슬라 판매가 기대가 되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